너무 작은가? 한 그릇 하나씩 떠면 괜찮지? 잘지 않지? 약간. 이렇게 띄엄석을 해푸는 거고. 그래, 일을 빨리 하지. 안 그러면 일을 빨리 할 수가 있니? 이거 크다. 응? 이제 오이가 이만큼 사왔으면 저를 버릴 순 없잖아? 상해버리고.
오이 이렇게 많이 샀어요.
아니, 오이지 담으려고 산 건데, 어? 아니, 100개만 담아도 될 것 같아. 나중에 한번 더 사다 담. 그래도 되지.
그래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그 미나리 정리한 것처럼.
응, 그래. 상추 주무시라고. 그래서 그래서 크게도 쓰고 작게도 쓰고 하고 다 해줘. 근데 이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잡아놓고 쓰면, 어? 이거 맞춰 쓰기가 좋아. 다 이걸 너한테 맡겼다. 그럼 네가 여직 하나 갖고 하나씩 이렇게 쓸었을 거 아니야. 아빠 칼 너보다 더 잘해. 됐어. 이만큼. 물을 안 해. 물을 다 끓여놓고 국은 있는데 이게 계속 쓰면, 어? 좋아. 아니, 이게 가슴 아픈데 뭘 해보는 거야. 틀지 모르니까 조심해.
응.
살살 해. 오이는 이렇게 해야지. 오이지가 우리가 저렇게 쫄깃쫄깃해지잖아. 소금물에 담가놓으면 이게 그 역할을 하는 거야. 있잖아. 그러면 기분이 어때? 싫잖아.
일단 안. 여기는 뭐 할 거지?
아니, 저기다가 쓰는 게 제일 좋아. 그냥 이런 식으로 쓰면 좋은데. 이거 무친다고 사왔는데. 그렇게 하면 저기 다 그냥?
그렇게 쓰는 거였나?
다른 사람들은 찬물로 그러니까 걔가 그냥 막 끓이거든. 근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오래 걸려. 딴 일을 못 하잖아. 오, 밑에 열어부터 가서 치는 거.
다 된 거야?
이런 물김치가 좀 파란 데가 맛있는 부분이고 더 싱싱한 부분이야. 하얀 부분 쓰고.
아, 찌개 부분은
이제 하셨어요? 엄마들 다 안 해줘. 저거 때. 이렇게 이 정도 써갖고.
잡아줘?
뭘 잡아. 다 내가 잘 쓴다고. 진짜.
우와, 싱싱하네?
응.
그 찌개 무 그거 해도 맛있겠다.
한 입씩 딱 들어가게.
써는 소리가 다른데. 뭔가 싱싱하다.
이거 좀 그냥 오이만 담그면 좀 섞어서 담게 됩니다. 왜 이거를 앞에를 이만큼 어? 빼서 쓰는지 알아? 응? 요거랑 비슷하다고 요거랑. 이렇게 쓰면 되고. 다 이렇게 생겨 이런 게. 알지? 물김치는 많이 담으면 안 되더라고. 그때 그때 그냥 먹을 만큼 담아서 며칠 먹고 담고 먹어줘야지.
왜 금방 셔?
물김치 식어서 꼬부라지. 이거 저기서 담아 건데. 이럴 적에 응? 찍어서 옛날에 김장도 나 혼자 해. 어우, 밥 이만 작다. 에이, 이만 다 먹고. 한 무더기만 더해. 어우, 이래서 여자들이 손목이랑 손가락 다 이래도 집에서 주부들이 맨날 이런 거 이렇게 제킹해야 돼. 맨날 칼질해야 되니까 손가락도 손목이 다 썰어놔야. 쪽파를 요만한 크기에다가 어? 칼이 내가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됐잖아. 파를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 왜냐면 파를 많이 넣잖아? 그러면 그 빨리 김치가 쉰대. 이게 좀 이렇게 어느 정도 됐을 거야? 그치? 어? 됐어. 아, 좀 기다려. 안 그러죠? 안 부었잖아. 떨어져야
제목에 다를까?
다 먹을 때까지 무르지 않는 오이물김치 돼야 돼. 다 먹을 때까지 무르지 않고 싱싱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응. 그래갖고 우리도 저걸 붙여야 돼.
아니, 나도 너무
물에다가 몇 번 정도 씻어요?
지금 3번 씻었잖아.
그렇게 해서
향기 좀 저기 이렇게 좀 식어야지. 그 풀물을 만드는 거야. 알았어. 재밌게 여기 엄마의 노하우. 근데 소금을 담가. 이게 지금 그냥 소금이야. 다 볶은 거 사다 먹고 누가 집에서 볶아 먹냐? 물이 끈적끈적할 수가 있어. 유숙에는 끈적거릴 그런 부분이 없잖아. 미리 물을 받아놔야 돼. 그럼 간만 맞으면 돼. 그럼 이제 마늘 이건 나중에 집어. 몰라, 씨. 근데 지금 쪽파가 없다는 거지. 쪽파를 넣으면 되는데. 됐지?
아, 쪽파 없어?
쪽파가 없어서 대파 썰어. 근데,
뭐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바깥에 튀어나갈까 봐. 많이 담은 거 아니야? 그럼 그렇게 해주고. 빨간 피망도 좀 썰어놔야 되겠다. 아유, 좀 이제 담가놨었거든요, 아까?
갑자기.
한 5.
피망이 들어가나요?
뭐, 너무 넣는 거죠. 안 들어갈 이유가 있어요? 먹이고 싶었어.
그냥 사 드시지 왜
이거는 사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 이런 무기를 누가 어디 시중에서 팔아요? 왜 안 팔아요?
만드는
만든 게, 응? 좋죠. 깔끔하고 영양, 그러나. 여자의 숙명이잖아.
네.
오늘 요만하게 쓸까? 요만하게 쓸까?
저렇게
한 달 못 먹을 때가 더 많죠. 맛있게 먹는 건 일주일, 2주일이고요. 그다음부터는. 그리고 이것도 보통 저 빨간 홍고추를 넣는데, 응? 그래서 이걸 넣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제 간을 맞춰야지 돼요. 이렇게 해서 좀 빨갛게 보기 좋게 하는 거예요. 마늘도 안 들어갔잖아요. 왜냐면 대파 넣고 막 휘저으면 그러면 더 넣겠습니다. 이제 진짜 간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짜면은요, 먹어보니까 됐습니다. 먹으면서 네. 풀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빛깔도 예쁘잖아. 아셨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것도 되고 좋은데 덩어리 이걸 넣으면 되는데 그냥 갈기는 좀 귀찮은 거. 마늘 좀 많이 넣으시고 쉬지 않고도 오래 이게 좀 보여.
사과 건더기가 싫으면 있잖아. 영양가는 그냥 그쪽에 한번 다 들어가. 그렇죠. 큰 거.
사과.
사과 한참. 크니까 이렇게 잘 나오는데 조금 더 바뀌었어.
밑으로 좀 빠지는구나.
응, 계속 빠지지. 이거 점점 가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또 못하면 아까워. 아, 확실히 아까보다 맛있다.
맛있어?
아까 그보다.
진짜 물김치 같이 됐네 이제.
좀 간이 좀 배게.
파.
이게 원래 그 알배추 있지? 그거 하나 이렇게 해갖고 알배추가 단물이 나오거든. 해놓은 거야. 그래서 양배추를 할까 하다가 또 무가 생각나는 거야. 그리고 무도 시원하거든? 이렇게 담아. 아무것도 안 넣고. 그래서 무김치를 한 거야. 이 정도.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겠다.
응.
오이 물김치 완성!
완성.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한 3일 내에 그냥 계속 지금 했잖아.
오이 먹어볼게요.
응.
오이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볼게요.
응, 먹어봐. 나도 오이랑 무랑 한번. 맞아. 무는 싱겁잖아. 아, 집에 가서 사서 섞어서 한번 오이김치 한번. 또 무가 있는데 그 살 필요도 없고. 이렇게 하니까 좋잖아. 그치?
다음에는 또 뭐 하실 거예요?
아, 몰라요. 좀 쉬어야죠. 이렇게 하면서 반찬이 떨어져도 아씨, 뭐 해먹지? 아, 귀찮아 하기 싫어. 이러면서 세월 보내는 거야.